숨 쉬는 것도 정치입니다.
어.
지금 대선 주자급들은요, 숨 쉬는 것도 정치예요. 그러니까 모든 행보가 총선 끝나고 난 뒤부터는 본인의 대선 레이스를 염두에 두지 않은 것은 단 하나도 없다고 봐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 지역의 당선인들과 간담회를 갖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정이긴 하죠.
어. 예.
그런데 지금 이제 대선 경선을 앞으로 이 년 뒤에 염두에 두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뭐 당선인, 낙선인 할 거 없이 많은 자리를 만들어서 이미 다 만나고 있습니다.
음.
중앙정치에 개입하고자 지역 의원들을 만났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홍준표 시장께서 그 당연히 정치인으로서 발언할 수 있지만 좀 지자체 일부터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최근에도 대전, 대구에서 전세사기 피해자가 돌아가셨는데 대구에는 전세사기 피해 지원센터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잘 하면서 중앙정치에 개입하는 것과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계속 발언하는 것.
어. 오늘 홍준표 대구시장이 뭔가를 얘기한 날이기도 한데 오늘 또 일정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이겁니다. 대구 지역에서 당선된 국민의힘 당선인들, 뭐 의원도 있고요. 새로 되신 분도 있는데 이분들과 만났어요. 한 열 명 정도를. 오찬을 한 겁니다. 이거 며칠 전부터 예고돼 있었죠. 그 지역 현안 논의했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뭐 참석하신 분들 이름이 쭉 좀 나오죠. 그리고 오늘 안 가신 분은 추경호 새 원내대표 그리고 윤재옥 전 원내대표 이분들은 뭐 일정 때문에 불참했다. 열 명 정도 참석을 했다 그러네요. 오늘 모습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축하드리고 앞으로 저 대구시가 할 일이 좀 남았기 때문에 두 번 정도 개정안인데 주 대표가 그 법안을 발의해서 통과시켰기 때문에 주 대표가 연말까지 주 대표는 또 민주당하고도 협력이 잘 되잖아요.
어, 대구시가 국회의원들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국회의원들이 협력을 여태 별로 해주질 않았어요.
근데 뭐 알아.
하여튼 뭐 시장님 큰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셨고 또.
시의 관계자분들과 열심히 소통하면서.
특히 이제 신공항이나 뭐 케이투 후적지는 제 지역구이기도 해서.
자, 권지웅 부위원장.
네.
어, 오늘 모습이요. 예고는 됐었어요. 열 명 정도 당선인들.
네.
그러니까 중앙 정치를 할 대구에서 당선된 국회의원들과 대구 지역의 시장, 홍준표 시장이 만난 거예요. 그저 지방단, 지방자치단체장이 그 지역의 국회의원들을 만나는 정도, 현안 얘기를 하는 정도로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홍준표 시장이 대구의 맹주는 나다! 이런 걸 과시하는 자리인 건지 이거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러니까 광역지자체장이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 만나는 것 자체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많이들 하세요, 그렇게.
근데 이제 홍준표 시장께서 그 전에 해왔던 발언이나 심지어 최근까지도 했던 발언과 겹쳐서 봤을 때는 단순히 그냥 지역 현안을 나누기 위해 국회의원들과 만나는 자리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
그러니까 지금 어, 국민의힘에서 열려고 하는 전당대회에도 과도하게 지금 관심을 가지고 발언을 하고 계시고 어, 그래도 비대위원장으로 고생했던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게도 되게 불필요한 말들을 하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을 자꾸 내고 있어요, 지금.
이런 걸 보면 사실 중앙정치에 개입하고자 지역 의원들을 만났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저는 홍준표 시장께서 그 당연히 정치인으로서 발언할 수 있지만 좀 지자체 일부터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최근에도 대전, 대구에서 전세사기 피해자가 돌아가셨는데 대구에는 전세사기 피해 지원센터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잘 하면서 중앙정치에 개입하는 것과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계속 발언하는 것 국민들이 보시기에 보기 불편할 것 같습니다.
오. 음. 요것도 짧게 송영훈 의원께 그냥 단순한 만남입니까? 아니면 뭔가 정치적으로 뭔가 의미가 물씬물씬 나오는 만남입니까?
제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행보에 대해서 예상할 때 아마 우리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예.
쉬는 것도 정치다라는 표현을 쓴 적이 있거든요.
음.
여기에다가 한 글자를 더 오늘은 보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숨 쉬는 것도 정치입니다.
어.
지금 대선 주자급들은요, 숨 쉬는 것도 정치예요. 그러니까 모든 행보가 총선 끝나고 난 뒤부터는 본인의 대선 레이스를 염두에 두지 않은 것은 단 하나도 없다고 봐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 지역의 당선인들과 간담회를 갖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정이긴 하죠.
어. 예.
그런데 지금 이제 대선 경선을 앞으로 이 년 뒤에 염두에 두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뭐 당선인, 낙선인 할 거 없이 많은 자리를 만들어서 이미 다 만나고 있습니다. 홍 시장도 그렇게 해서 한 명이라도 더 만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런 자리를 만들었을 거고요.
음.
그런데 앞서 우리 그 권 부위원장도 말씀하셨지만 홍 시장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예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전은요 했잖아요.
예.
홍 시장께 대구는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구시정은 도대체 언제 하고 계시는가라는 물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중앙정치에 각해양 의견 많이 내시고 바쁠 것 같은데 대구시정은요? 라고 질문들을 하시네요, 지금요. 그런데 오늘 당선인들만 만난 게 아니라 오늘도 빠지지 않고 한동훈 전 위원장에게 쏟아냈습니다. 또 글로요. 그 소개 좀 드릴게요. 화면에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윤, 그러니까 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부득이 모시고 있지만, 아, 요것도 간단하지 않아요. 부득이 모시고 있지만, 갑툭튀 한동훈은 용서하기 어렵다. 용서 못한다. 무슨 원한이 있는 걸까요? 용서라는 표현까지 썼어요, 지금. 자, 그러면서 한동훈이 문 지시로 우리를 괴멸시킨 국정농단 참사 잊지 않아.
이거 국정농단 수사 얘기인데 그럼 그때는 한동훈 전 위원장만 관계된 게 아니거든요, 지금. 근데 유독이 용서를 못할 정도로 지금 이 화를 표시하고 있는 건데 일단 일단 이 맹폭이에요, 이거. 근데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동훈 전 위원장을 향한 이 맹폭격 이거 언제까지 할 걸로 보십니까?
네. 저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불출마를 선언할 때까지 할 것 같습니다.
당대표 안 나온다라고 얘기할 때까지 저럴 거다.
안 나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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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한, 저 홍준표 시장의 발언을 보면 모두각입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홍준표 대구시장 굉장히 노련한 분이에요. 지금 윤석열 정권의 국정운영 평가하고 있을 겁니다, 속으로.
음. 그런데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부득이하게 말을 하지 않고 있어요.
어.
그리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결국에는 본인과의 상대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지금 인기 높지 않습니까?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과 엮여야만 본인의 몸값이 올라요.
음.
그리고 뉴스가 되고 집중도가 높아집니다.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스와이드에서 다룬다 이거죠, 이렇게 나오면은.
그렇죠. 아니 뭐 많은 언론부터 뉴스와이부터 다 다루는 것인데 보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봐보세요.
어.
문 지시로 한동훈 저기 전 비대위원장만 얘기했잖아요. 문 지시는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더 위에서 지시를 했던 겁니다.
문이 중간을 띄었네요, 지금.
한동훈. 그럼 이거를 예, 빼버린 거예요.
대통령과 사이에 중간을 띄어버렸네요, 지금.
여기는 부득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을 지는 해로 본 겁니다. 이미 윤석열 정권이 이번 총선의 참패로 지는 해기 때문에 여기는 가만히 둬도 여기서는 더 이상 없다.
아. 그래서 부득이하게 모시고 있지만 이런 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굳이.
그렇죠. 그렇게 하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과 본인의 게임으로 해서 그 다음 보수의 제거는 홍준표 이 이름 석자로 할 것이다.
예.
그리고 본인은 따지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이번이 아니더라도 좀 앞으로 좀 어떤 물리적인 나이가 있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번엔 내가 좀 하고 싶은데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나오면 안 되거든요.
예.
여, 각 여론조사를 보면 다 그렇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모두각이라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지는 해로 평가하고 뜨는 해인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눌려놓기 위한 몸부림이다.
예.
저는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걸 부득이 모시고 있다라고까지 표현을 이렇게까지 했어요. 자, 최근에 이제 홍준표 대구시장 관련해서 계속 뭘 얘기하는데 황우여 새 비대위원장도 홍준표 대구시장의 그 저격 범위에 들어갔었잖아요. 오늘 황우여 비대위원장이 좀 얘기 좀 합니다. 들어보시죠.
저의 힘이 된다고 봐요. 저의 에너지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원래 당이라는 거는요, 시끌벅적한 거예요. 이런 걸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얘기하시도록 하고 괜찮아요.
예.
원래 그분 얘기가 그래서 그런 투예요. 그런데 그런 거는 구애받을 필요 없고요.
에너지로 쓰겠다고. 뭐 노련한 정치인의 말 같기도 해요. 네. 뭐 그렇게 비난해도 에너지로 쓰겠다고 하는데 그런데 일단 뭐 저 얘기는 그렇고요.
지금 한동훈 전 위원장이 뭐 가끔씩 사진으로만, 그것도 다른 분들이 올린 사진으로만 지금 등장하고 있거든요. 알려지고 있고. 그런데 홍준표 시장이 이렇게 자신을 비판하고 있는 걸 알 거 아니에요. 근데도 뭐 이 반응은 없는데 이걸 분명히 눈여겨보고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속으로는 오히려 좋아하고 있는 걸까요? 한동훈 전 위원장이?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어, 규정해가면서 낙인을 찍어가고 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저희가 십구 대 때 대선 때는 홍준표 현 시장이 후보로 나와서 그때 안 좋았어요. 잘 안 됐거든요.
음.
그 이후에 어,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후보로 나왔는데 당생활을 하지 않으신 분이죠.
예.
거기다 이제 또 당생활을 하지 않은 분이 나오는 것은 뭔가 맞지 않다.
어. 음.
여기에서 더 나아가가지고 그 해당 대상자가 사실은 이제 저희가 국정농단을 거치면서 보수가 괴멸됐는데 거기에 한 어, 역할을 했던 분이다.
음.
이런 취지의 낙인을 찍어가기 때문에 보수 지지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계속 듣다 보면 아, 이분은 이분을 찍어야 돼라는 이제 이 의심이 들 수 있을 정도의 저는 당대표에 불출마 선언할 때까지가 아니고 대선 후보 불출마 선언할 때까지 하실 거라고 봐요.
예. 예. 어. 예.
그리고 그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홍준표 시장님의 개인 입장에서 보면은 뭐 저런 전략도 필요하지만 공개적으로 저렇게 하는 것이 과연 국내심의 지지층 넓히는 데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될 것인가 회의가 좀 있고요.
어. 예. 음.
또 하나는 좀 언어를 쓰시더라도 왜냐하면 지금까지 해왔던 과거에 대한 비판보다는 앞으로의 비전이 없다라든가 이런 식의 그다음에 보수의 재정립, 그러니까 보수가 현재까지 어떻게 흘러왔는데 왜냐하면 당생활 안 한 분들이 대통령이 되는 시대거든요.
예. 음. 예.
그렇다면 그분의 사상에 문제가 있다라든가 또 이데올로기가 문제가 있다 이런 게 아니고 과거에 공무원으로서 했던 행위 자체를 문제 삼게 되면 저는 직업을 본인이 갖고 있는 직업에 따라서 한 행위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거를 비판하게 되면 비판의 정도가 너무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아마 홍준표 시장님 본인도 거기에 저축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따라서 저는 그런 비판보다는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지만 중도층을 조금 더 확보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정권 재창출에 유리할 것인지에 대한 조금 더 포괄적인 고민을 같이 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비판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요.
예.
비판의 지점을 조금 더 보편적인 말로다가 풀어서 하셨으면 어떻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